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오늘 이제 어제 큰 하락이 있었죠. 올린 거 그대로 내빼는 지금 모양새를 보여줬고, 1시간 봉에서 추세 전환봉이 뜨면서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이제 브리핑 할 거는, 자, 12일에서 21일 사이에 엄청난 변동성이 온다라고 이제 제가 컨텐츠를 올려드렸고, 자, 오늘도 좀 유의주심해서 봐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자, 얘가 이 볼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큰 변동성이 나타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볼밴 중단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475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큰 하락을 피하기 위해서는 지금 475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이 지금 475 밑에서 지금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데 맞고 떨어지고 있고, 현재 다시 원래 박스권 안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계속 올라올 겁니다. 이 30선이 계속 위로 올라올 겁니다. 계속 위로 올라올 거고, 자, 이게 극대화되는 시점이 어디냐면 볼린저 중단이랑 이 30선 이 겹치는 순간 유동성이 극대화 될 겁니다. 그러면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밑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밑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하는 큰 유동성, 점점 유동성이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30선 위치가 29.8이거든요. 요 밑으로 떨구면 볼밴 하단을 뚫고 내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하방 압력이 조금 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중요한 거는 일봉 마감 시에 하단값 가격이 29.7입니다. 29.7, 29.7, 29.7. 여기를 무조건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29.7. 이 부분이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그 전과 동일하게 매매하면 안 되는 상황이 이제 다가왔고, 본격적으로 아래 위로 출렁거림이 있으면서 방향성이 나올 시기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30선 29.8을 뚫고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를 좀 예의주시해서 보셔야 되고, 만약에 상승을 할 거, 안정적으로 상승을 할 것 같으면, 자, 상승 시나리오로 가장 베스트는 뭐냐면 자, 이게 지금 30.475거든요. 30.475. 여기를 지지를 받으면서 이 30선이 여기 딱 중단에 붙어버리면 돼요. 그럼 그때부터 슈팅이 나오거든요. 근데 만약 이게 깨지고 예를 들어서 30선이 올라간다. 그러면 단시간 내에 큰 하락이 올 수도 있다. 아마 한 27.5나 28.5까지 빠질 수 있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일단 도미넌스가 50이 지금 깨졌다라는 거, 리플로 인해서 깨졌다는 부분이 중요하고, 큰 하락이 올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빠져봤자 뭐 25 밑으로 내려가기는 지금 당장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25 밑으로 내려가긴 당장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요 30선 추세 반전 차트가 나타나는 요 30선 위로 움직일지 아래로 움직일지 좀 예의주시해서 보셔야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박스권 이탈되는 구간에서 저번에 이제 영상에서도 제가 여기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31 위로 슈팅이 나와서 올라가면 32.5까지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지지 구간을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지지 구간은 한 하루 이틀, 많게는 2, 3일 정도 해당 구간에서 계속 꼬리 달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 무조건 있을 겁니다. 그게 확인됐을 때 롱을 잡아야 돼요. 그래야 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32.5 돌파 여부가 지금 가장 중요하고, 상승장으로 가려면, 그 다음에 큰 하락을 막기 위해서는 30.475가 무조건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며칠 동안은. 그래서 요거 기준으로 조금 관점을 보시고 운영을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볼벤을 뚫고 넘어가면 하루 이틀 정도 그 자리를 지지해 주는지 보시고 롱을 사셔야 돼요. 지금은 아닙니다. 그래서 요 구간들 생각하셔가지고 조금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동성이 단기간 내에 제가 여기 써놨는데 유동성이 변동성 많이 커질 거라고, 그래서 좀 당분간은 좀 조심해서 매매를 하시고 좀 소극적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합니다. 지금은 방향성이 급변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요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